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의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 복된 주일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새해를 맞아서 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적 삶을 다시 재건하자 하는 그런 의미로 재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귀환하는 이야기가 담긴 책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 책은 두 권이지만 순서로는 서로가 다 연결되어 있는 차례대로 기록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한꺼번에 묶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감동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눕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감동.
혹시 이 노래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노래를 아십니까? 어, 옛날 노래이긴 한데 아마 이 노래가 나온 이후에 태어나신 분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일단 들어보시죠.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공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정말 많이 불렀습니다. 어린아이로부터 어른까지 그냥 이 노래를 달달달 외워가면서, 이게 얼마나 백 명의 이름을 외워야 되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데도 그걸 다 외우고 그 어려운 걸 해낸단 말이죠. 하여튼 다 외워가지고 이렇게 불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안 불러보셨다면 금영 구백팔십구 번, 티제이, 티제이 미디어 팔백구십구 번을 누르시면 나옵니다. 제가 왜 이 노래를 말씀드리는가 하면, 학생들이 학교에서 역사를 배울 때 대체로 사람 중심으로 역사를 배웁니다. 어떤 사람이 언제 태어났고 그 사람은 거기서 뭘 했고 언제 죽었다, 이런 식으로 사람 중심으로 역사를 배웁니다. 인물 중심의 역사를 배우는 거죠. 신라시대는 누구, 고려시대는 누구, 조선시대는 태정태세, 문단세 이렇게 외워가면서 그 사람들이 뭘 했는가, 여기에 굉장히 관심을 두고 우리는 역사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미국의 역사를 볼 때도 우리가 기억나는 건 뭐가 있어요? 아, 워싱턴, 뭐 링컨, 케네디, 뭐 이런 사람 중심의 역사만 우리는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 중심의 교육을 받다 보니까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도 자연스럽게 위인들 중심으로 이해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의 삶에서도 사람에 자연스럽게 의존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오늘은 누가 새롭게 나타나서 우리의 영웅이 되어주지 않을까? 누가 좀 위인이 나타나서 이 나라를 이렇게 바꿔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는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지요. 이런 영웅이 나타나지 않고 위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마치 우리의 삶은 잃어버린 세대인 것처럼, 아, 그렇게 혼란스럽고, 아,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조바심을 내고 안달을 내며 우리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교회 학교를 다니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성경에 교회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칠 때는 대체로 인물 중심으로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재밌는 얘기들이 많으니까 아이들에게 이제 기억이 되도록 가르치다 보니까 인물 중심으로 많이 가르쳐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고, 어, 뭐 요셉이 어떻게 했고, 어, 그다음에 모세가 어떤 일을 했고 어떻게 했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다 보니까 성경의 내용을 이해할 때에도 인물 중심으로 우리는 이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에스라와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경우 이 본문을 읽을 때 사람들은 아, 에스라, 느헤미야 훌륭한 리더야, 아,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귀환한 아주 탁월한 리더야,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특별히 한국에서 리더십을 가르칠 때에는 아, 이 느헤미야서는 리더십의 교본입니다. 아, 그래서 리더십 하면 느헤미야서가 절대로 빠질 수 없어요. 어떻게 백성들을 이끌고 어떻게 독려하고 어떻게 성벽을 세웠는가, 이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리더십의 교본으로 사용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보거나 또 아니면 성경을 보거나 대체로 우리의 인식은 사람 중심, 위인 중심, 인물 중심으로 성경을 보고 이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뭘 배울 것인가, 그 사람을 통해 어떤 교훈을 얻을 것인가에 초점을 둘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때 우리가 인물 중심으로 자꾸 멈춰버리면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사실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에스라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책 이름이 에스라서일 뿐이지 에스라는 등장하지 않고 스룹바벨이 일 차 포로 귀환을 이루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인물들에게만 초점을 맞추면 놓쳐버리기 쉬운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은요, 자세히 보면 오늘 본문도 진짜 눈을 크게 부릅뜨고 꼼꼼하게 천천히 한 글자씩 읽어나가면 에스라 느헤미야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다 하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내용이 일 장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일 장의 첫 번째로 보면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바사라고 하는 나라는 페르시아를 가리키는데, 페르시아 왕 고레스 원년의 첫 번째 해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의 시작은 고레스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미 이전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시작된 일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아멘. 말씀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을 다시 끄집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역사는 많은 인물들이 일어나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 중간중간에 쓰임받은 사람들일 뿐인, 뿐이지 그 사람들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 하는 겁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뒤편에 보면 성전 그릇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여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성전의 모든 기물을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바벨론으로. 바벨론에 다 가져가서 자기의 신당에다가 갖다 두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의도적으로 성전 기물을 빼앗아 왔고 그것을 보관하였던 것이죠. 만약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느부갓네살이 그 모든 기물들을 빼앗아 오지 않고 그대로 놔둬버렸다면, 침공해서 막 성전을 부시고 그럴 때 그냥 내버려 뒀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마 그 무너지는 건물 속에 성전 기물들이 나뒹굴겠죠. 그러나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점령군들이 금, 은을 그냥 두겠어요? 다 가져가죠. 개인적으로 나도 한 개, 너도 한 개, 뭐 수, 수만 아무리 많아도 그거 다 나눠 가지면 뭐 한 개씩 다 가져가지 않았겠어요? 그러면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성전 기물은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느부갓네살이 이 모든 것들을 아무도 손 못 대게 하고 군인들에게 아무도 손 하나도 손 못 대게 하고 그대로 바벨론으로 옮겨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랜 세월이 지나는 동안 그 기물들을 이제 다시 가져가라고 그 다음 페르시아 왕이 허락을 해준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로 잡혀가는 이때 그 성전 기물을 갖다 놓고 다시 가져와야 한다는 것을 누가 생각이나 하겠어요? 누가 계획이나 세울 수 있겠느냐 말이죠. 누가 전략적으로 그 긴 세월을 언제가 될지도 모르는 그 세월, 이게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때를 누가 준비할 수 있겠느냐 말이죠. 사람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옮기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다시 돌려놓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는 삶의 주관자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교회 삶을 바라볼 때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한 사람, 어떤 한 목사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지난 육십여 년을 이끌고 오셨다면 앞으로도 여전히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겁니다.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바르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헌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가정은 남편이 주도하기도 하고 어떤 가정은 아내가 주도하기도 하고, 여러분 그래서 그 집안이 꾸려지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셔서 이때는 내가 요것밖에 못 보고 요거 안 되면 안달복달 하다가도 하고 어떻게 어떻게 죽을 것 같은데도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이것 갖고 안달복달, 아니요, 우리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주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고 우리의 가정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붙들고 우리는 담대하게 비전을 갖고 방향을 정해놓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좌충우돌 매번마다 사건마다 상황마다 우리는 좌우로 흔들리며 아이고 죽겠네 죽겠네, 하나님 어디 계셔요? 하나님 어디 계셔요? 그것만 외치다가 시간이 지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누가 되면 이 세상에 달라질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지만 파라다이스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누가 해도 한계가 있고 인간이기에 누가 해도 제한이 있고 누가 해도 반대자가 있고 누가 해도 동역자가 있고 제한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셔야 하는 거예요. 이 민족의 역사는 하나님이 다스리셔야, 이 온 세상의 삶은 하나님이 다스리셔야 돼요. 비록 전쟁이 일어나고 다시 깨어지고 다시 무너지고 다시 세워지고 이런 일들이 반복된다 할지라도 그 속에 흐르고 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자이심을 다시 한번 분명히 고백하고 담대하게 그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와 역사를 뛰어넘는 이 긴 시간을 다스릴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사람들은 계속 바뀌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이 역사를 이어가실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이면 두 세대 최소한 이상 지난 시간이에요. 삼십 년을 보통 한 세대로 보는데 두 세대가 지나갔으면 이제 기억한 사람 별로 없고 바뀔 거 많이 바뀌고 뭐 많이 환경이 달라졌을 겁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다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다스리겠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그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방법 가운데 여러 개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감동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 페르시아, 바사가 페르시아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감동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마음을 움직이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움직이셔가지고 그 마음속에 생각이 일어나게 하고, 그 마음속에 의지가 일어나게 하고, 그 마음속에 의도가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이셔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일어났냐, 어떤 감동이 일어났느냐, 이 절의 말씀이에요. 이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아니, 페르시아 왕이 유다 땅에 예루살렘에 성전 건축하는 것 관심이나 있었겠습니까? 아니, 생각이나 했었겠습니까? 이미 무너진 지가 칠십 년이 지났는데, 아니, 그거를 다시 끄집어내 가지고 다시 재건하고 남의 나라 정복지를 그렇게 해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사람이 어떻게 정복지를 다스릴까 하는 방법을 바꾸어 주신 거예요. 바벨론은 어느 나라를 침공하면 그 나라 사람들을, 유명한 사람들을 다 데리고 바벨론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바벨론화 시키는 거예요. 바벨론의 교육을 시키고 바벨론의 음식을 먹이고 바벨론의 법을 따르게 하고 바벨론의 지도자가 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어, 된 사람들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바벨론화 시켜서 좋은 인재를 바벨론에 데리고 와서 바벨론이, 바벨론에서 써먹는 거예요. 그런데 페르시아는 그 반대 정책을 핍니다. 고레스가 이 사람들을 다 본국으로 돌려보내요. 그리고 본국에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성전을 짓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믿던 백성인데 여호와 하나님 안 믿으면 난리가 나니까 그것부터 세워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나라가 잘 되게, 회복되게, 온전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는 의도가 있어요. 무슨 의도예요? 잘 되면 뭐가 생겨요? 떡이 생기잖아요. 돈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돈을 자기는 돈만 받겠다는 거예요. 사람들 관리 안 하고 너희들 잘 살고 잘 되면 돈 많이 내라, 세금 많이 내라, 이렇게 이거예요. 그 정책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누가 주셨느냐 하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말은 선하게 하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 땅에 가서 성전을 지어. 의도가 있는 거예요, 속에. 근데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다 사용하셔서 마음을 일으키셔가지고 그 정책을 세우도록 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스스로 모든 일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역대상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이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므낫세 지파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다루는 방법을 앗수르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일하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여 멸망시키신 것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벨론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켰기 때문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귀환한 과정에서 이 페르시아 왕의 마음만 감동시킨 게 아니라, 다시 말하면 페르시아 왕에게만 마음을 집어넣어 주신 게 아니라 정작 돌아와야 하는 유대인들에게도 하나님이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 오 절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이에 유다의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아니 뭐 이방 나라 왕만 마음이 바뀌면 뭐합니까? 그걸 해야 되는, 정작 해야 되는 유대인들의 마음이 바뀌어야죠. 그 마음도 바꾸시죠. 그 마음도 감동시키셔서 올라가자, 우리가 우리 고향으로 올라가자, 성전을 짓자 하는 마음이 막 불일 듯 일어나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왕의 마음만 감동시키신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만 감동시킨 것도 아니에요. 보니까 그 일이 일어나도록 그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마음을 일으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 육 절 시작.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아멘. 아니 아무리 마음만 있으면 뭐예요? 빈털털인데. 아, 노예로 가 잡혀간 사람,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뭐가 뭘 얼마나 재산을 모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마을 사람들을, 그 원주민들의 마음을 일으켜서 짐승도 주고 금도 주고 은도 주고 필요한 모든 걸 주는 거예요. 그 먼 땅에서, 페르시아에서 이스라엘까지 올 수 있도록 짐승을 제공해 주고, 와서는 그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음, 에, 물건, 금, 은 물건들을 주고, 그걸 기반으로 성전을 세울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도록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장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도 동일하게 일어나죠. 애굽을 탈출하려고 할 때 노예로 살던 사람이 빈털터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가지고 금도 주고 은도 주고 음식도 주고 주게 하는 거야. 그걸로 말미암아 광야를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주변 사람들까지 마음을 움직이셔서 완벽하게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위대한 인물들에 의해 위대한 일을 이루는 것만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일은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같이 걸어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내 길을 따로 만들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언제나 살펴볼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의 길을 순종하며 따라갈 때 하나님은 그것이 잘 되도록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 길을 잘 걸어가도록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길을 가려고 하고 내 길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은 그 상황들을 만드셔서 하나님은 그 주변의 마음들을 일으키셔서 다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이실 때 이 마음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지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를 잘 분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한 길에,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참여하는 은혜가 우리 선창의 모든 가족들 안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 때 가지는 오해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뭐든지 다 잘 돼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완벽하게 해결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는 장면을 볼 때, 아, 이게 하나님이 주도하신 거라면 그들이 들어가자마자, 예루살렘에 들어가자마자 그들이 완벽하게 성전을 세우고 완벽하게 성전을 완성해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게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이 고향에 돌아와 산다는 건 아무리 그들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나왔다 할지라도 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전 돌이 다 불에 그을러 가지고 시커멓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진 상태예요. 그들이 자기들의 살 집조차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 흩어져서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삶이었다 하는 겁니다. 어쩌면 바벨론이, 어쩌면 그들이 바로 돌아온 그 페르시아 땅이 환경적으로나 거주 여건으로나 훨씬 좋고 안락하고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계속하여 그들로 하여금 재건하게 하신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뒤편 칠 절 이하로 어, 그들이 그 성전의 기물들을 가져오는 장면들을 바라보면서 어, 하나님이 주신 이, 이 그 꿈을 좀 이렇게 뭐랄까요, 이 막 제 안에 감동되는 그런 그림이 하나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를 내 안에 감동으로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여러분, 이 성전 기물을 돌려주고 가져옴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다시 성전을 세우는 꿈을 꾸게 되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물들은 가져왔는데 성전은 없어졌어. 그러니까 얼마나 초라하겠어요. 얼마나 낙심되겠어요. 그런데 그 기물들이 얼마나 고귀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성전 기물은 뭐 진짜 애지중지 다뤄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한 것들이니까 그릇 하나여도 너무너무 귀한 거죠. 그러니까 이 그릇들을 가져오면서 뭘 보겠어요? 이 그릇들이 자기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게 될 그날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이것들이 다 제자리를 찾아서 들어가게 됐을 때는 성전이 완성될 때예요. 비록 지금은 초라하고, 비록 조금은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비록 지금은 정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공간도 없는 것 같지만 이 모든 기물들이 다 들어가게 되면 완성될 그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을 꿈꾸며 소망하며 오늘 그들은, 그들은 그 어려움 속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우리의 삶이 언제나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우여곡절이 많은 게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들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만 주신 게 아니라, 그것만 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이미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보여주셨어요. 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겠습니까? 왜 완성될 그림을 보여주셨겠습니까? 우리가 갈 목적지는 저기다. 우리는 반드시 저기에 간다. 그러니 오늘 비록 초라하고 비록 연약하고 비록 힘이 빠져서 나약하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라. 왜냐, 우리의 걸음은 여전히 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걸음은 여전히 그 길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오래, 이게 성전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수십 년이 걸리잖아요. 그 많은 시간 동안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바로 저는 이 그릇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해요. 그릇을 보면서 완성될 성전, 이 그릇이 들어가 있을 성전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이겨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어쩌면 격려의 메시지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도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격려하고 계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백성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힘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모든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소망하며 오늘 그들은 발걸음을 내딛고 돌을 닦고 또 돌을 세워가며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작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제가 할 일도 여러분 있고, 여러분이 할 일도 있고, 여러분의 가정에 살 일도 있고, 여러분이 교회와 살 일도 있고, 다 주어진 일들이 있어요. 그 일들을 잘 감당할 힘은 분명한 소망을 보는 거예요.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을 소망하며 여러분 가정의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여러분 각자를 향하신 놀라운 꿈을 분명히 잃지 말고 그것 붙들고 오늘을 이겨내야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분명한 그림을 놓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분명히 확신하며 담대하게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겨 놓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사람밖에 보이지 않지만, 어떤 사람의 업적만 보이지만, 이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흐름은, 역사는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개인의 삶이나 우리 교회나 이 나라의 민족이나 온 세계 열방에 동일하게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정하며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 감동을 주심으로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심으로, 사람들이 결단하게 하심으로, 사람들이 행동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에게 응답할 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 일하게 하시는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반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깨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일을 감당해 나갈 때 분명한 그림을 보기를 원합니다. 분명한 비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완성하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을 이겨내게 하시고 오늘을 걸어가게 하시고, 낙심이나 좌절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소망 안에서 담대함으로 오늘의 문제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시고 감당해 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